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타돌이 야외에 나왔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 보시는 여기는 바로 저희 타미야 플라모델 팩토리 하남점에 제가 나와봤습니다. 하남 스타필드 2층에 있는 하남점입니다. 근데 오늘 제가 여기 특별히 왜 찾아왔느냐? 바로 여기 위층 3층에서 타미야 플라모델 콘테스트가 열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멋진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지금 올라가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한국타미야 프라모델 담당 이동희 차장입니다. 저희 타미야 프라모델 콘테스트는 2013년 12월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개최된 콘테스트인데요. 모형 메이커에서 꾸준하게 하는 콘테스트로서는 저희가 유일하게 남아있는 콘테스트고 규모도 지금 국내 최대의 콘테스트가 되었습니다. 42명의 modeler의 61점의 작품이 응모가 되었고요. 이렇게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타미야 개발팀 담당자가 실제 박물관이라든가 현지까지 가서 직접 실물을 취재해서 작품을 설계하다 보니까 정밀도라든가 아니면 디테일이 다른 회사의 추종을 벗어날 정도로 좋다는 거, 그런 반면에 조립이 용이하다는 거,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1970년대 미국의 항공모함 엔터프라이즈의 갑판을 재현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미군 항공모함 같으면 두 개의 전투 비행단이 있는데 거기 있는 두 개의 비행단 기체를 모두 재현을 했고요. 키트 자체는 61114 F-14A 초기형 키트에 61122 F-14A 후기형 바람 모드 부품을 섞어서 바람 상태를 재현했다고 합니다. 일부 인형이라든가 아니면 기타 장비는 별매 부품을 사용해서 표현했고, 갑판은 개인적으로 인쇄해서 사용한 종이라고 합니다. 항공모함에서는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 각 임무에 따라서 옷 색깔이 다른데요. 그것까지 충실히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희 한국타미야 제8회 타미야 플라모델 콘테스트가 여기 하남 스타필드 3층에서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이 전시회는 1월 15일 토요일까지니까요. 여기 멋진 작품들 다 구경도 해보시고, 그리고 저희 2층에 타미야 플라모델 팩토리 하남점에도 내려가셔서 직접 여기 있는 제품들 구매도 가능하시니까요. 구경하러 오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